Deep in the shadows, I know it's hard to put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 Ah, so far as the echo, where do we start? You can learn to discover a million stars. Here in the shadows, I know.
점안식 법회에 참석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아, 뭐 오늘 좋은 행사가 있나요?
예. 옥으로 만든 부처님을 어느 사업가가 기증을 했다라고, 귀한 불상을 기증을 했다라고 해서요. 특별한 날이라 오게 됐습니다.
목욕 의식을 올리겠습니다. 관엽해 주세요. 목욕
보살님 공안법회를 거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11만 공주 시민이 다 함께 오시지 못했지만 축하드리는 마음은 똑같을 것이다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충청도의 수사찰인 마곡사가 세계유산에 등재된 지 3년을 맞고 또 해외 반출 문화재 반환운동 이 지금 가열차게 되고 있는 마당에 이렇게 큰 보시와 또 여러 대덕 큰 스님들이 협력을 해주셔서 점안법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금동 관음보살상의 이 실제 크기는 아닌 것 같은데요. 그렇죠? 지금 저게 높이가 3.4m고요. 무게가 3톤 가까이 됩니다. 제작비만 한 1억 수천만 원이 들었는데 우리 해외에 있는 문화재의 귀환을 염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우리 그 이비가 짬뽕으로 유명한 권혁남 회장님 여기 어디 계세요? 저분이 베트남에서 제작해서 갖고 오신 분입니다. 우리 권 회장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비가 짬뽕 아시죠? 왜 입이 간지도 아시죠? 입이 간다 이거야, 짬뽕에 입이. 그래서 너무 우리 불심이 깊으신 분인데 여러분들의 마음을 이렇게 감동시켜 주셨습니다. 한번 보시면 저 얼굴이 굉장히 우아한 자비로운 그런 얼굴이고요. 부드럽게 늘어진 그 천의 모습, 또 신체 묘사 이 조형미가 아주 뛰어난 아주 국보급 문화재입니다. 불상은 출토지와 이전 경위, 또 소장 내력 같은 게 명확하게 보고가 되고 있거든요. 그러한 유일한 불상입니다. 그래서 그 가치가 한층 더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관세음보살님을 모시기까지 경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2017년 5월 치석원 전 공주대학교 총장님의 우경 마곡사에 가다 출판기념회에 참석하셨던 이비가푸드 담덕 권혁남 회장님께서 마곡사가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어 담덕 권 회장님은 마곡사에 기념될 만한 것을 해놓았으면 한다는 의견을 치석원 전 총장님께 전달하고 원경 주지스님과 상의하셔서 오늘 관세음보살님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관세음보살님을 모시기 위해 치석원 전 총장님과 담덕 권혁남 회장님은 2020년 1월 베트남을 직접 방문하여 여러 곳을 둘러보시고 우리 마곡사에 맞는 관세음보살상을 구상하셨습니다. 그때 주지스님께서 관세음보살의 모습은 일본에 가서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 백제 미소부를 모티브로 하여 제작하시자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관세음보살님의 제작은 2020년 9월에 계약하여 시작하였고 코로나19로 인하여 현지 방문이 어려워 수백 통의 이메일과 사진을 이용하여 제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관세음보살님의 제원은 높이 3m 40cm, 무게는 3톤으로 통돌이며 그린마블로 제작하여 실록이 아름다운 마곡사의 색과 잘 어우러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힘든 과정을 거쳐 관음성지 33성지 중 한 곳인 우리 마곡사에 관세음보살님을 모시게 되었고 조성 의도와 같이 관세음보살님의 원력으로 세계 각국에 나가 있는 모든 반출문화재가 돌아오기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오늘 점안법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관세음 마곡사 관세음보살님이 자리할 수 있도록 결심하신 원경 교구장 스님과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신 담덕 권혁남 회장님이 이 본사업이 원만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여주신 치석원 전 총장님과 마곡사 모든 불자님들의 동참으로 원만하게 봉안법회를 희양하게 됨에 대하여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 마곡사의 무궁한 발전을 빌며 경과 보고를 마칩니다. 불기 2564년 5월 1일 대한불교 조계종 제6교구 마곡사 신도회장 서감 이윤진 합장.
마곡사가 산사 한국의 성지 승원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된 것을 기념하고 국외 무단 반출된 모든 문화재가 다시 돌아오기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33 관음성진 마곡사의 관세음보살님을 조성해 준 담덕 권혁남 불자님에게 감사의 마음을 이 배에 담아드립니다. 불기 2565년 5월 1일 대한불교 조계종 제6교구본사 마곡사 주지 지성원혁.
앞에 한번 보시죠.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앞에 한번 보세요. 예. 펼치시고 앞에 한번 보세요.
이게 또 이렇게 되는 거네.
여기 보세요. 여기 봐주세요.
예, 찍겠습니다.
예. 촬영합니다. 여기 봐주세요.
예, 공주는 저희 고향이고 마곡사는 계절별로 저희 가족들과 함께 늘 찾아왔던 추억이 많은 사찰입니다. 또한 저희 선대 조상님들께서도 다녀가셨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러한 우리의 마곡사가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었다는 이야기를 전해 듣고 저의 작은 마음을 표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큰 의미와 큰 뜻으로 받아주셔서 고맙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오늘의 관세음보살님의 점안식을 계기로 코로나19가 종식이 되고 우리들의 작은 일상의 행복을 하루빨리 되찾기를 바라봅니다. 앞으로도 마곡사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저도 이곳 마곡사에 조상들이 했듯이 저도 하나의 획을 긋고 가는 게 아닌가 그리 생각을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